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남산관의 하직 인사라는 제목으로 한번 요즘의 현실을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 난들 기억나시지요? 어, 불행하게도 여기 그 남산관이 있던 요 자리에 있던 너울다녀 팔만 원짜리 그거 하나만 나갔습니다. 그리고 다 이, 이대로 그냥 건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선택을 전혀 받지 못했어요. 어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복귀해 볼게요. 어, 웬만한 거 십만 원 넘는 무명품은 거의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설 이전보다도 더한 것 같아요. 어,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. 어, 그래도 뭐 십만 원 이하짜리는 음, 그런 대로 어, 또 필요하신 분들 계시고 또 난을 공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어, 제 원 플러스 원 행사는 많은 분들의 관심 속에서 어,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잘 진행되어 가고 있는데요. 어, 뭐 기왕에 요거 보여드린 김에 음, 보고 드리죠. 요 미녀 세화분은 어, 제가 심어서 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맞을 것 같고요. 어, 아무리 인기 없는 품종이라도 꽃이 뭐 시원찮은 건가요? 명화는 명화니까 또 그대로 감상하면서 또 그것도 어, 난을 하는 재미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어, 요 친구 이거 여러분들의 선택받지 못한 이 친구도 어떻게 할까요? 어, 반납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아니면 제가 관리를 해줘야 될까요? 어, 이것도 몰라 몰라도 틀림없이 홍화 필 것 같은데 화형이 좋고 색감이 어떤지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홍화는 맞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고 어, 요 기부 서반들 제가 보기에는 예사롭지 않은데 요거는 뭐 큰 부담 없는 거니까 어, 요 친구하고는 제가 이렇게 관리해줘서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 요 환엽산반 역시 신 한번 받아보면 어떨까. 요거까지는 제가 관리를 하도록 할 거고요. 어, 요 남산관은 반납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참 어렵네요. 어, 이 의뢰인께서 제가 조사하는 과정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음, 오백만 원까지 준다는 분도 계셨었나 봐요. 근데 그 시점이 언제인지는 모르겠고 어, 그렇게 준다는 분들 계셨었는데 어, 제가 뭐 사백까지 준다는 분이 계시는데 어떻게 할까요? 했더니 너무 아쉬워가지고 한 사백오십 정도까지 좀 해보세요 해서 이제 그렇게 허락을 받은 상태인데 어, 연락들이 없으시더라고요. 요즘 시국에 좀 어렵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의뢰인께서 어, 저를, 첫째는 저를 도와주시고 하려는 그런 막 심정으로 주신 거고요. 한, 한 화분이 더 있으니까 음, 기꺼이 내주셨는데, 어, 제가 한번 짐작을 해봤어요. 돈이 필요하신 건 아닌가. 그래서 했는데 어쨌든, 어, 의뢰인과 의뢰인의 희망 가격과, 음, 어, 구입 희망 의사가 있으신 분들의 가격이 차이가 나니까, 어, 이대로는 거래가 성사되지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궁리를 했던 게, 아, 제 수수료 부분을 포기를 하면은, 음, 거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, 어, 직거래를 이제 연결시켜 드려보도록 했고, 그래서 의뢰인께 그런 생각이 있노라 그랬더니, 아, 수수료는 받으셔야죠 그러는데, 아니, 난 상관없으니까, 어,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니까 그렇게 해서 일정 금액 수준으로, 수준으로 허락을 받고 이렇게 알아봤더니 아니에요. 어, 제가 수수료를 완전히 포기하겠다는 걸 믿으시는 분이 없으실 것 같아요. 특히 이 난을 구매하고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 그럴 것 같고요. 그래서 또 한 가지 배웠습니다. 어, 문득 옛날에 컴퓨터 가게 할 때 생각이 나네요. 어, 주변에 이제 이웃 가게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, 아, 나 오늘 저기 판지 한 달밖에 안 된 중고 백만 원에 팔았던 거 십만 원에 사다가 구십 받았시오? 옆에 있는 친구는, 아, 난 그거 이십 줬는데 그래도 구십은 받았어요. 근데 저는 그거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비슷한 케이스가 있었는데 갔더니 산지 얼마 안 된 그 거의 신품에 가까운 컴퓨터를 팔으셔야 되겠대요. 그때 구십팔 년도니까 아이엠에프 터지고 한참 정신없을 거예요. 우리 국민들이 정신없을 그때인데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죄송한데요. 저도 형편이 안 돼서, 어, 많이는 못 드리고 오십만 원 쳐드릴게요 해서 오십만 원 드리고 사왔어요. 그리고 이제 전시를 해놓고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마침 친한 분이 오셔서, 어, 말씀드렸죠. 이거 오십에 샀는데 알아서 주고 가져가. 그랬더니 오만 원 더 얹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분도 저하고 친했어도, 어, 저하고 이렇게 오랫동안, 어, 서로 알고 지냈으면서도, 어, 제가 컴퓨터 장사를 하니까, 아, 저거 오십에 사, 안 샀을 거야. 뭐 한 이삼십이나 그렇게 샀겠지. 그러니까 오만 원 붙여준 것도 불만스러우면서도 억지로 붙여주신 것 같고 고마워하지도 저는 않으셨던 거예요. 그런데 더 아이러니한 것은요, 그렇게 십만 원, 이십만 원 사다가 구십만 원을 팔았던 그 사람들한테 고객들은 훨씬 더 만족하시더라고요. 제가 오십에 사서 오십에 판 저는 오히려 불만하시고 뭐 그러시는 것 같은 그런 세상을 그때 보았는데 문득 지금 이 남산관을 보면서 그 생각이 나네요. 그러면서 좀 일정 부분 회의도 느끼고 하는데요. 이럴 때 저는 한동안 힘이 쭉 빠집니다. 어, 이것도 추스리려면, 어, 한참 고생해야 되는데 이런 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또 제가 또 한 단계 성장하는 그런 과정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 이 아팠던 이 추억도 제게는 큰 감사의 조건이 될 겁니다. 어, 하여간 뭐 저는 제가 정당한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이 믿어주지 못하는 그게 더 정상, 비, 비, 그 비정상이 정상인 것 같은 요즘 세상입니다. 어, 그런데요, 음, 아직도 그렇게 믿어주시는 분이 계실 거라고 믿고요. 어, 지금 이런 친구들 선택받지 못한 이 친구들을 보면서 좀 많이 서글픈데, 어, 이대로 끝날 춘란시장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예전처럼 그게 회복될지는 그건 미지수죠. 모르겠는데, 아, 그냥 이렇게 춘란의 그 매력이 우리를 이대로 놔두지는 않을 겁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이렇게 했던 거 제 짐작이 아마 맞을 거로 보이는데, 어, 이 친구 신화 나올 때만 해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어, 좀 다소 좀 우울하고 슬픈 얘기를 드렸는데, 어, 욕심을 버리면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. 아, 그러려니 하고 이해하려면 하고 또 그 아픔이 어떻게 보면 또 감사의 조건이 되기도 해서 지금 행복합니다. 이 시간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 이런 아픈 사연 다 함께 경험하시면서, 어, 그래도 질란하세요. 질란하시면 난이 주는 유익이 무언가는 꼭 우리한테 난이 보답을 할 겁니다. 아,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질란하시고요. 행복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